두 번째는 context. 문맥이라고 하면 요건 맥락이겠죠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어떤 모델이 사람처럼 긴 문서를 읽었을 때 앞하고 뒤만 기억하고 중간 거는 다 날려먹는 현상을 lost in the middle이라고 할 거고, 그리고 뭐 문서 요약이나 보고서 보고서를 쓸 때도 음, 참조하는 문서의 길이가 길수록 그 세밀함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서비스를 했던 사례를 들고 왔습니다. 하나는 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일이 기업들의 보고서 자동화 프롬프트 template 쓰는 일이거든요. 이걸 어떻게 했는지 지금 만족하시면서 쓰는 기업들이 있으니 요거 설명드리고, 제가 그리고 에듀테크 한국의 speak 뭐 틀려야 말한다, 길게 말하게 하기 위해서 했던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두 가지예요. Context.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 요 공공기관에서 혹은 사내 문서들 중에서는 특징이 있습니다. 요거 약간 개인정보가 있어서 제가 blur 처리를 좀 해서 왔는데 서울시에 들어가서 오픈된 문서를 받아왔고요. 목표는 저거를 정확하게 프롬프트로 출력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공공기관 문서 혹시 개발자 계시면 제가 이 한 단어만 말해도 아마 질색팔색을 하실 거예요. 표 안에 표. 웃으시죠, 지금? 표 안에 표, 표 안에 표 안에 표 이런 것들. 근데 공공기관 문서가 만만치 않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은 저런 어떤 마크 기호들이 정확하게 있고 그 문장이 되게 세밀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보고서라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제가 이거를 얼마 전에 어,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코파일럿으로 해결을 봤는데요. 코파일럿의 가능성을 이 task를 통해서 어, 발견했습니다. 코파일럿도 쓰면 정말 아, 프롬프트가 이래서 되게 중요하다라고 느끼게 해준 케이스예요. 그래서 포인트는 제가 상단에 제목으로 적어 놨는데 왜 위계 질서를 준다 그러잖아요. 왜 상단에 타이틀이 있고 서브타이틀이 있고 그 서브타이틀을 이루는 어떤 하위 정보들 이런 걸 hierarchical informative structure라고 할 텐데 보시면 제가 그 프롬프트를 썼더니 그냥 human level에서 만족할 만한 세밀한 결과가 나왔어요. 이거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릴까요? 안 궁금하시면 패스할게요. 궁금하실 거예요. 어, 일 분인데요. 코파일럿으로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어, document는요. 정말로 프롬프트의 구조를 잘 잡아야 된다. 그래서 요즘 많이 들어보실 프롬프트 구조화가 중요한데 어, 구조라고 하면은 뭐 지시문, 어, 예시, 출력 결과물이라고 생각할 텐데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. 엘엘엠마다 좋아하는 구조가 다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엘엘엠은 왜 클로드는 XML 태그를 좋아한다 그러죠? 그리고 소형 언어 모델은 명령문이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선호하는 기호들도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이런 레시피를 모은 거를 cookbook이라고 하는데 언어 모델마다 cookbook이 있어서 cookbook을 보시면 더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. 다시 돌아와서 제가 경험한 코파일럿은 굉장히 러블리합니다. 지금 프롬프트의 첫 줄에 이모지 보이세요? 요거 하나로 결과물이 달라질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막 찾아보니까 리서처가 마이크로소프트의 프롬프트 전문으로 쓰시는 분이 글을 게재를 했는데 어, 상냥한 언어 뭐 이런 건 너무 많이 들어서 상냥하면은 진짜 결과 달라져? 라는 의심을 가지고 저도 써보니까 저 이모지 하나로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거 들으, 들으시면서 가서 해보세요. 그래서 코파일럿이라고 이름 불러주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. 코파일럿 이러면서 우리 지금부터 뭐를 할 거야 라고 유도를 합니다. 그 다음부터 나오는 저 기호들 지금 보세요. 타픽, 동향, 그 다음에 뭐 하이픈 이러면서 제가 parenthesis 괄호 안에 자세하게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. 이게 바로 위계 질서를 잡는 scaffolding 구조라고 저는 말을 해요. 프롬프트를 쓸 때 요것들을 잘 잡아야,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아까 전에 엘엘엠은 발산을 잘하고 수렴을 잘 못하는데 이 마법의 엘엘엠이 좋아하는 기호가 있습니다. 이 땡땡을 정말 좋아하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기호 안에 가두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기호 안에 가두게 했을 때 조금 더 세밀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위계 질서를 이렇게 잡아보면서 이 상냥한 언어를 쓰면서 음, 저 아까 전에 그 템플릿을 정말 잘 쓰게 됐고, 두 번째 이 context, 아, 이, 아까 전에 이 예시도 context와 당연히 관련이 있습니다. 참조 문서가 있는데 참조 문서, 기업에서 쓰는 문서들 보통 오륙십 장이 넘어가요, 보고서가. 근데 그것들을 다 읽고서 쓰게 하는 거를 잘 하려면 위 structure를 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, 두 번째 맥락, 엘엘엠의 맥락 문제를 해결하고 성공적으로 지금 서비스 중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voice personalized 챗봇인데요. AI language tutor 챗봇을 만든 적이 있어요. 근데 타깃은 한국 사람이 아니라 음, 제가 하와이 대학교에서 Korean as a Foreign Language, 그러니까 한국어인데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거를 가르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학생 이름은 데이빗이고 한국어 레벨은 intermediate 어, 중급입니다. 그리고 이 학생이 배워야 되는 단어는 전략이에요. 전략.
전략, 여러분들 전략 발음 잘 아시죠? 근데 저거 외국 애들 보면 난리가 납니다. 졸략, 뭐 이런 뭐 진짜 정말 다양한 발음이 나오는데 이 단어를 배우게 하기 위해서 저, 제가 쓴 이 맥락이 여기서 왜 나오냐면요. 잘 못하니까 계속 대화해요. voice 챗봇이거든요. 그럼 대화할수록 앞에 토큰이 날아가면서 엘엘엠이 맥락을 잃고 갑자기 난이도 조절이 안 되거든요. 이런 학습용 챗봇에서 제일 중요한 건 레벨 컨트롤인데 엘엘엠이 얘는 중급이라고 말을 해줬음에도 맥락이 길어지면서 advanced로 갔다가 너무 low하게 갔다가 이런 컨트롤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해결을 했냐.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못한다고 학습과 관련돼서 음, 못한다고 너무나 obvious하게 당신은 못하니까 그만 말해라 하면 안 되잖아요. 이 학생의 개인 선호도에 맞춘 그런 어떤 prompting을 하, 해서 대화를 설계를 해야 되는데 voice다 보니까 또 길게 말하면 안 됩니다. 짧게. 근데 아시겠지만 엘엘엠이 길게 말하는 건 잘하는데 짧게 말하는 거 생각보다 너무 못해요. 얘가 transformer 모델이라 attention 때문에 그 다음 단어를 예측해서 길게 말하려고 하잖아요. 그런데 저는 어떤 때는 짧게 말하고 어떤 때는 길게 말하는 것도 프롬프트로 조정을 좀 했어요. 그래서 그때 쓰는 방식이 Chain of Thought이라는 정말 유명한 이 생각의 사슬 기법인데요. 그때 중요한 건 이 생각의 사슬 기법은 음, 어, 갑자기 시간을 보니까 나, 나는 할 말이 많은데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멈췄습니다. 생각의 사슬 기법, 여러분들 수학, 코드, 뭐 추론 문제 많이 쓰시죠? 근데 저는 이런 챗봇 만들 때 많이 씁니다. 모델을 조금 더 사고하게 하는 방법, 느리게 사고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얼마 전에 나온 연구에서 slow thinking이라는 단어가 모델의 엘엘엠의 성능을 향상시켰다. 그러면 개발자들은 다 이런 질문을 하세요. 뭐라고? Attention에 의해서 돌아가는 애가 slow하게 말한다고 slow하게 생각하나요? 라고 하실 텐데 이 slow하게 한다라는 거는 이 연상 과정을 조금 더 늘려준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스텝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 가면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 planning, 이, 이 학생을 좀 알아가는 단계예요. 학생을 알아야지 설계를 하고 두 번째에서는 배워야 될 단어를 소개를 합니다. 세 번째에서는 Adaptive Teaching Reflection이라는 게 있는데 학생의 학습 스타일에 맞게끔 teaching 스타일을 맞춰서 엘엘엠이 너무 잘하는 것 중에 하나, 하나고 네 번째는 음, 대화 연습, 말하는 연습하게 하고 마지막에는 학습한 걸 회고하게 합니다. 그래서 프롬프트가 공개되어 있는데 전 생각보다 프롬프트의 기호를 정말 많이 써요. 저기 별표 기호 보시죠? 별표 기호를 쓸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. 아, 그리고 제가 오늘 말하는 기능 개발, 서비스 사례는 다 에이피아이를 염두에 두고 말을 하고 있어요. chatpgt한테 별표 넣으면 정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에이피아이를 쓰실 때 저런 별표를 쓰면서 모델이 이런 거를 delimiter라고 말씀드리고 문장과 문장 사이를 구분하게 하면 자연어의 모호함이 구분이 된다. 그래서 구분자라고 하는 기호들을 다양하게 쓰면서 지금 보시면 영 번부터 육 번까지 뭐를 step by step 해야 되는지 점선을 통해서 말을 해주고 있죠. 이렇게 하면 좀 더 더 맥락이 잘 유지가 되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여기까지가 context, context를 어떤 서비스를 통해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으로 해결을 했는지. 이 챗봇 만들 때 저 코드 한 줄 안 썼거든요. 그냥 프롬프트만으로 지금 잘 서비스가 되고 있고요.